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오십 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처소에서 십분의 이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너희는 또 이 떡과 함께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어린 숫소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제와 그 전제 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숫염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며 일 년 된 어린 숫양 두 마리를 화목제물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첫 이삭의 떡과 함께 그 두 마리 어린 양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서 요제를 삼을 것이요 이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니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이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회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희 땅의 곡물을 베일 때 밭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오늘 이제 레위기 이십삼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은 이제 칠칠절, 오순절을 중심으로 한 절기에 대한 말씀입니다. 아, 이 오순절이라고 하면 이제 오늘 말씀 십오 절에 나오는 것처럼 십오 절 십육 절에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자, 안식일 이튿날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왔다라는 건 뭐냐면, 아, 유월절 그리고 무교절이 지나고 나서 절기로 하면, 아, 첫 보리 수확을 아, 하나님께 드리는, 보리를 수확한 이 곡식단을 하나님께 와서 요제로 드리는 거죠. 좌우로 흔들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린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자, 일곱 안식일, 안식일이 일곱 번 지나가면 이제 한 주가 이제 한 안식일이니까 일곱 번을 지나면 칠칠 사십구 일이 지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사십구 일을 지나고 나서 그 다음에 십육 절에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칠칠 사십구, 사십구 일이 지난 다음 날, 그 이튿날 오십 일까지를 계수해서 하나님 앞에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려라 그럽니다. 자, 새 소제, 새로운 곡물 제사를 드려라. 자, 이때는 뭐가 나느냐? 밀이 납니다. 밀. 보리, 밀. 보통 이제 밀이 보리보다 가격이 거의 한, 어, 세 배 가까이 비쌌죠. 그래서 밀 한 되, 보리 석 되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그는 밀이 훨씬 더 맛있고 든든하고 먹으면 보리보다 그랬죠. 보리는 많이 먹어도 조금 있으면 속이 허하게 되고, 또 보리를 먹으면 왜 이렇게 방귀가 잘 나옵니까? 그래서 <laughs> 밀이, 밀이 좋다. 그래서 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식이 되는 좋은 곡식이 나오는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첫 소산, 하나님 앞에 초실을 드리고 나서 오십 일 후, 이후에 본격적인 좋은 곡식들이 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밀 추수가 끝날 때쯤 되면 이스라엘에는 본격적인 건기가 시작이 됩니다. 여태까지 우기가 있었다가 비가 절반은 왔다가 그다음 절반은 이제 완전히 다 마른 날로 진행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오십 일이 됐을 때 하나님께, 여호와께 소제를 드릴 때 그냥 드리는 게 아닙니다. 아주 풍성한 잔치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십칠 절에 보면 너희 처소에서 십분의 이 에바로, 자, 한 에바가 이 점 이 리터니까 한 사, 오 킬로그램으로 떡 두 개를 만들어다가, 어, 주님 앞에 흔들어라 그럽니다. 사 킬로그램, 어, 한 에바가 이십이 리터니까 사 점, 아, 한 에바가, 아, 이제 그, 그, 예, 그 한 에바가 이십, 이십이 리터, 이십이 킬로그램이니까 십분의 일 에바면은 이 점 이 킬로그램가 되죠. 이 점 이 리터. 그래서 요거를 두, 어, 십분의 일인데 십분의 이 에바로 드리니까 이제 사 점 사 킬로그램. 어, 아주 많이 있습니다. 많은 걸, 걸, 걸 갖고서는 떡을 만들고, 그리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라. 그래서 이거는 무교병이 아니라 유교병입니다. 떡을 크게 부풀게 만들게 되고, 아, 그래서 이제 이걸 갖고 하나님 앞에, 에, 아름답게 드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나서 또 뭘 드리냐면, 어, 이 떡과 함께, 그러니까는 이 떡은 뭐냐? 밀로 초실해가지고 만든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표시이죠. 자, 거기에다가 십팔 절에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 아, 어린 양 일곱 마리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린 숫소 한 마리, 그리고 세 번째는 숫양 두 마리. 그리고 이것들을 드릴 때 소제와 전제제물, 소제는 곡식제사와 함께 전제는 하나님 앞에 포도주로 붓는 향기로운 냄새로 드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새롭게 이, 이 농사에서 거둔 모든 것들을 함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겁니다. 자, 이것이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고, 거기에다가 십구 절에 숫염소 하나로 또 속죄 제사를 드리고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로 화목제물로 드려라. 그리고 제사장은 그 첫 이삭의 떡 앞에서 만든 십분의 이 에바로 만든 떡 두 마리를 하나님 앞에 화목제물로 드리고, 이 떡과 함께 어린 양 두 마리를 여호와 앞에 흔들어서 요제로 삼아서, 삼아, 삼아서 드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제사는 아주 큰 축제와 감사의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첫 보리를 드릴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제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올려드리는 이 의미, 여러분, 어, 이게 이제 신약의 백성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의미로 다가옵니다. 특별히 이 사십구 일이 지난 이제 오십 일째 되는 날을, 아, 우리가 이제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오순절이라고도 하죠. 이 오순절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신약시대에는 성령의 강림이 있었죠. 자, 성령의 강림으로 모든 이들에게, 예수를 고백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하게 내렸습니다. 자, 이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하게 내린 것은 언제 이후 오십 일이냐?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오십 일이죠. 그러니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분은 예수님이시고, 그리고 첫 열매 익은 후에 오십 일, 초실의 이후에 이제 밀을 거두는 본격적인 계절에 모든 백성들에게, 그러니까 육적으로 거뒀던 이, 이 결실이 아니라 이제는 영적으로 모든 이들에게 풍성하게 내리는 성령의 강림으로 더 멋지게 성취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을 잠깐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오 장 이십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나니. 아멘. 자, 예수님이 잠자는 가운데 첫 열매가 되셨고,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 승천의 첫 열매 이후에 오순절 이후에 성령으로 충만케 모든 사람들이 되고, 여러분 성령이 우리에게 오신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하나님이 인치시는 것입니다. 우리 뭐라 그러냐면 성령으로 인치셨다 그러죠. 자, 성령으로 인치시면 이 성령으로 인침받은 백성들은 나중에 주님이 재림하실 때 성령의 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죽을 몸도 부활시킨다고 말씀을 하죠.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하나님의 인침이 우리에게 머물, 우리에게 머물러 있기 때문에 우리의 죽을 몸도 살, 살아나게 하시는, 살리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을 잠깐 보겠습니다. 이백사십구 쪽. 자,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분의 영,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장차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 죽을 몸도 다시 살리시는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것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인쳐주셨기 때문에. 그런데 이 성령으로 인쳐주시는 역사, 첫 역사가 언제 일어나느냐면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일어난다는 겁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있기 전에 성령을 기름 붓듯 부음받은 분은 누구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님이 첫 성령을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여 이 땅 가운데 사역을 하시고 부활승천하신 후에 오십 일 후에 오순절에 이 성령이 부어지게 됐죠. 이게 첫 결실, 초실과 그리고 나중에 이제 사십구 일이 지나는 칠칠절 후에 오순절 사이에 아주 깊은 영적 관계입니다. 자, 이렇게 이 칠칠절, 오순절에는 큰 축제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거죠. 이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본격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내려주셔서 이제는 살만하게 하셨다. 여태까지는 이 건기를 아주 힘들게 보릿고개 넘듯 이제 어렵게 넘어왔다면 이제는 미래 수확으로 하나님 앞에 기쁘게 나아가서 드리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수장절이 되면은 많은 열매를 거두는 걸로 또 영광을 돌리죠. 연말이 되면. 그러나 일단 살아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힘을 주는 게 뭐냐? 이제, 이제 오순절입니다. 오순절에는 그러나 모든 곡식이 다 거두어지는 건 아니고 이제 가을쯤 돼서 모든 열매를 다 소출할 때쯤, 그때 하나님께 또 우리가 하는 추수감사절, 수장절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되죠. 자, 그래서 이 오순절은 뭐냐? 이제부터 우리가 아주 풍성한 완전한 열매는 아니지만 이제부터 풍성한 은혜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종말의 수장절, 최후의 열매와 인생 결산을 하기 전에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는 것이 바로 뭐냐? 오순절의 성령 강림이라는 겁니다. 이것에 대한 처음 그림자처럼 보여준 것이 바로 이 칠칠절 오순절의 의미인 것이죠. 자, 이때는, 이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이, 이 첫 이삭의 떡과 함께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이십일 절에 너희 중에 성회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아라. 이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날로 드리는 절기가 된다. 그리고 이 오순절 때는 이십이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땅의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clears throat> 여호와이니라. 아멘. 자, 그래서 이제 이 오순절 때는 이제 밀을 추수할 때 하나님께서 특별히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자비를 베풀 것을 말씀합니다. 밀이다. 드디어 살겠네. 그래서 싹싹싹싹싹 하나도 남겨두지 말고 다 거두지 말고 기다려야죠. 듬성듬성 좀 자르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풍성한 은혜를 주변 사람과 이렇게 자꾸 나눌 수 있도록 십의 오조나 십의 일조나, 십의 오조가 아니죠. 십의 영 점 오조나 십의 일조나 이런 식으로 듬성듬성 자르면서 가난한 자와 거류민들이 이걸 보고 주워서 생계를 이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풍성한 곡식을 줄 때 하나님께서 이것을 너희 혼자만 다 먹는 게 아니라 주변의 연약한 이들을 생각하며 나누어라. 그래서 일종의 그 당시에 대사회적 구제, 사회 기부, 오늘날 뭐 사회 기부 뭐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합니다만 이런 것들이 성경적 정신에 의해서 나뉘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풍성한 은혜를 받은 그때는 너희도 은혜가 주변으로 흘려보낼 수 있도록 해라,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절기가 이렇게 되죠. 우리 이제 유월절, 무교절, 그리고 무교절 다음에 초실절, 그리고 칠칠절. 이 그렇게 이제 유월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수난받으신 성금요일로, 그리고 무교절은 무교절과 초실절, 무교절 다음에 초실절이니까 초실절은 그리스도의 부활로, 그리고 칠칠절은 오순절의 성령 강림으로, 이렇게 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영적 의미로 다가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해라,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자, 앞에서는 칠칠절 말씀하시는 것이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일곱째 달, 오늘날로 하면 시월입니다. 이스라엘 절기로 하면 신년이 시작되고 우기가 시작되는 절이죠. 이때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기를 일곱째 달, 곧 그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 텐데 나팔을 불어 기념하고 성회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려라. 자, 이게 어떻게 보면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동시에 이제 우기가 또 시작이 되는 때가 됩니다. 그래서 새해를 맞이하는 준비. 그러니까 한 해를 마무리하고 시작하는, 어떻게 보면은 방점을 찍는 그 절기가 바로 나팔절입니다. 모든 거리에서 나팔을 불고 회당에서 나팔을 불고 백성들에게 이제는 너희들이 쉬어야 한다. 성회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도록. 그래서 한 해의 마무리를 하나님 앞에 잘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또 나팔절의 의미죠. 자, 이런 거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이 절기가 그냥 단순한 절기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앞으로 있을 소망을 예고하는 절기로. 그래서 칠칠절은 초실절에 대한 기대, 또 하나님이 이, 이 이제 초실절에 주, 칠칠절에 주신 풍성한 밀수확으로 말미암아 장차 수장절에 거둘 더 풍성한 은혜를 기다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그 성령을 받은 우리들이 그리스도를 바라며 장차 종말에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우리를 통하여 이루실 큰 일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그래서 이 풍성한 은혜가 임할 때 성령의 능력으로 내 주변 사람들을 여러분 풍성케 할 수 있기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이제 오순절의 정신이자 또 성령으로 풍성하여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이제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또 중요한 아, 통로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이 중요한 이 오순절의 이 절기, 그러니까 초실절 이후에 이제 새롭게 밀을 추수할 때 이 밀이 어디서부터 왔고 누가 주셨고 이 밀의 복을 우리가 어떻게 주변에 나누고 흔들어 보낼 것인지를 세세한 규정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이 한날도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많이 흘려보낼 수 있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한날도 하나님의 능력의 장중에 우리를 붙드사 걸음걸음 인도하여 주시고 부활의 첫 열매 되신 그리스도를 따라 오늘 이 한날 풍성한 열매로 예수의 생명과 향기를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